방금 브롤스타즈 업데이트가 끝났다고 합니다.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배경이 이번 캐슬 테마에 맞춰서 멋지게 변경이 됐네요. 자, 음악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화 테마에 맞춰서 진짜 동화 속 나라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상점에 갔더니 이번 특별 상품 무료 메가 상자 하나 떠있고요. 축구팀 스킨도 떠있네요. 이거 49보석밖에 안하고 스킨 여러 개 준다고 사시는 분들 있을 수 있는데 이거 사지 마세요. 스킨 13개 줘도 진짜 끼고 다닐 만한 스킨 하나도 없습니다. 저거 끼고 다니면은 그냥 기본 스킨만 못해요. 자, 그리고 옆에 왔더니 사악한 여왕 팸 있고 핸섬한 콜트가 있는데 저거는 아저씨 콜트지 저게 무슨 핸섬한 콜트야. 그리고 brawler 선택 화면에서 맨 밑으로 내리면은 이 애쉬가 있거든요. 체험을 할 수 있는데 4일 23시간 있다가 나온다고 적혀 있네요. 아, 잠깐만. 상점에 가서 메가 상자는 4일 21시간 뒤에 사라지네요. 야, 슈퍼셀이 또 요런 거는 철저하게 하더라고. 애쉬가 나온 다음에 메가 상자 열면은 애쉬 나올 수 있으니까 메가 상자 시간이 끝난 다음에 애쉬를 출시를 하네요. 자, 그러면 애쉬 체험 한번 눌러보도록 할까요? 자, 걸어다니는 거랑 공격하는 거, 걸어다니는 거는 8비트랑 약간 느낌이 비슷하고 이 공격은 니타랑 비슷하네요. 지금 제가 이게 1레벨 기준이라 체력이 4800인데 원래 7000 정도 체력이 되거든요. 이게 나와서 플레이를 해보면은 니타 상위 호환이 될지 하위 호환이 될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쇼다운 플러스 새로 나왔죠. 처치한 상대마다 추가 트로피를 준다고 하는데 한 명을 죽이면은 1점씩 오르는 겁니다. 대신에 일반 쇼다운보다 마이너스 1점이 덜 오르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자, 쇼다운 플러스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쇼다운 플러스라고 처음 시작할 때 뜨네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 보니까 처치 플러스 0 트로피가 이렇게 적혀 있네요. 왼쪽에 곰돌이 반갑다. 내가 너 곰탕 만들어버린다. 야, 이거 뭐야? 버그야? 왜 가짓이 안 눌러져? 야, 이거 가짓이 안 눌러지는데 이거 왜 이러지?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꼴등했잖아. 왜 가짓이 안 눌러지는 거야? 자, 마이너스 5점 받았고요. 그 다음에 패배를 하면은 마이너스 1점 받네요. 자, 이렇게 점수가 6점이 떨어졌습니다. 업데이트 내역 좀 보고 갈까요? 스튜가 개사기 뽁구사기여서 너프 먹인 것 같아요. 특수공격이 충전된 상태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 이거를 몰랐네. 자, 그럼 계속 게임 가보도록 할게요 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뭐야? 친구 아이디 뜨는 게 이상하게 변했네요. 눌렀더니 팀 구성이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변했네. 친구들이 팀을 찾고 있으면은 어떤 모드를 하고 있는지, 몇 점인지, 누구랑 있는지 요렇게 또 패치가 됐었구나. 자, 그럼 스튜 어떻게 패치된지 알았으니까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쇼다운 플러스, 이게 지금 좋은 게 뭐냐면은 점수 푸시하기 좋아요. 이게 애들이 이 플러스 킬 점수가 있다 보니까 빨리빨리 싸우더라고요. 그래서 게임이 빨리 끝납니다. 원래 쇼다운이 한 4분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한 2, 3분 만에 끝나더라고요. 자, 빠르게 상자 먹고 저도 적잡으로 가겠습니다. 근데 이게 가젯으로 궁이 안 차니까 상당히 불편해졌다. 요 너프는 좀 큰 것 같은데요? 버지야 반갑다. 공룡이 이리와. 공룡. 너 공룡 멸종했었지. 형이 다시 멸종시켜준다. 너 일로와봐. 공룡 멸종시켜버린다 내가. 일로와봐. 야야야, 나와 나와. 파워큐브 상자. 안돼 안돼. 그거 내 건데. 아, 너 멸종시켜버린다. 가젯 누르고 지나가는 거 잡고 도망치고 때리고 또 안돼 안돼 안돼. 와, 뭐야 이거. 와, 겨우 이겼다. 근데 이거 뭔가요? 아니, 저 버즈랑 놀고 있는 사이에 벌써 쇼다운에 진입하나요? 야, 이거 내가 게임 빨리 끝난다고 했는데 진짜 빨리 끝나네. 뭐야 이거. 자, 1등 했고 2명 처치했습니다. 1위 달성해서 10점 받고요. 자, 1등을 하면은 처치 점수 2점 받고 1등을 했을 때는 패배 점수 마이너스 1이 안 붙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새로운 신규 brawler 그리프로 가본다. 형이 음악적 재능이 없어. 그래서 이 음악을 매우 매우 싫어했거든. 그래서 그리프가 싫더라고. 그래서 잘 안 했는데, 자, 이리 와봐. 킬 점수 올리는 데는 그리프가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골라봤어요. 야, 콜트야, 네가 핸섬맨이라고? 아저씨 콜트잖아 너. 이리 와. 야야야, 근데 콜트한테 내가 죽겠다 죽겠다. 콜트 아저씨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자, 여기 부시에 숨어가지고 체력을 좀 채울게요. 야, 콜트야, 나 어디 있는지 못 찾네. 어디 이모티콘을. 자, 콜트 서서 이모티콘 쓰는 사이에 <laughs> 죽어버렸죠. 야, 인성질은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야. 완벽할 때만 하는 거야. 날라올 것 같은데? 날라와봐. 궁극 쓰면은 그냥 죽는 거야. 근접 brawler 킬러거든. 자, 그리고 일본 친구. 내가 한일전은 질 수 없지. 내가 너는 꼭 이긴다. 자, 그리고 이 시국에 호날두가 밑에서 왔는데, 야야야, 날강두야, 날강두야, 한국인끼리 협력하자. 한국인끼리 협력하자. 어? 한국인끼리 협력해. 형이 저기 일본 친구, 줄여서 쪽발이. 쪽발이 잡는다 내가. 야, 쪽발이 일로 와봐. 야, 쪽발이. 아, 야, 이 친구 이거 역시 쪽발이답게 얍삽하게 잘하네 게임. 야, 쪽발이 이리 와봐. 아, 호날두야, 너 체력이 없네. 너부터 우선 잡자. 아, 야, 못 잡았네 호날두. 아, 호날두야 미안해. 미안해. 다시 우리 협력을 해서 일본 친구 잡자고 하려고 그랬는데 죽었네.
네가 한국인을 죽여? 태세전환해서 이제 내가 복수를 해준다. 자, 한국인의 복수를 내가 해주마. 야, 서지. 뭐야, 바로 죽네. 자, 이번에는 3명 잡았습니다. 야, 그러면은 13점? 와, 점수 잘 오른다. 한 판에 13점. 자, 킬 점수를 좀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바로 우리 개구쟁이 레온이 떠올랐어요. 개구쟁이 레온으로 궁극 쓰고 붙어서 애들 죽이고 또 궁극 써서 죽이고 요러면은 한 3, 4kill 이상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번에는 14점, 15점 한번 노려볼게요. 사실 한 판에 5명 이상 잡는 건 좀 어려우니까. 자, 일로와봐. 이 자식이 어디 형한테 덤벼. 자, 인성질 한번 서비스로 해주고. 자, 한 명 잡았죠. 자, 왼쪽에 그리고 B 이리 와봐. B야, 야 꿀벌, 야 꿀벌, 너는 좀 이따 잡아준다. 이 센터를 빨리 가야 돼서 B 버리고 왔는데, 아니 셀리가 어느새 이렇게 다 잡았네. 야, 셀리야 일로 와봐. 아, 야, 셀리. 아, 쉘리 이거, 쉘리 이거. 아, 나 이거 못 잡겠네 이거. 아, 체력 좀 채워야겠는데. 아, 이거 붙으면 내가 지는데 어떡하지? 야, 근데 쉘리야, 너 에모를 그렇게 써? 에모를 그렇게 쓰면 죽어야지. 아니, 이렇게 상자에 욕심 부리다가 에모 낭비해버리면은 그냥 저세상 숑 가는 거야. 에모 관리를 하네. 자, 다른 친구들 어딨니? 자, 나와봐라 형이. 아까 13점까지 했으니까 이번에 14점 한번 해보자. 2명 다 잡으면 14점이거든. 얘들아 나와봐. 어디 숨어있는 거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자, 잡아, 잡아, 잡아. 자, 하나 잡았고. 자, 얘까지 잡으면 14점. 14점. 오케이, 14점. 야, 이거 게임도 빨리 끝나고 점수 너무 잘 오르네요. 이거 모두 점수 올리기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론상, 이거 사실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론상 나 혼자 9명을 잡는다고 치면은 최대 19점까지 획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혹시 댕댕이 친구들 중에 19점 달성한 친구 있으면 그 영상 리플 꼭 저한테 보내주세요. 제가 유튜브에 올려드릴 테니까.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